반갑습니다 여러분, 프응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왕벌을 만들고 영상도 찍었는데 그 제 친구한테 갑자기 연락이 와가지고 친구 아는 형님 집에 바깥에 놔둔 스피커가 있는데 거기 토종벌이 또 집을 지었다, 이걸 처리를 해줄 수 있겠냐 이렇게 연락이 왔대요. 그래가지고 유튜브 하는 그 친구한테 말해서 처리할 수가 없냐 이렇게 해서 뭐 저야 뭐 매우 좋죠. 어, 뭐 스피커에 들어있다 더 좋죠. 그래가지고 일단 오늘 답사를 한번 가볼 예정입니다. 지금은 한낮이기 때문에 토종벌이 왔다 갔다 많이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당장 데리고 갈 수는 없고 내일 새벽이나 뭐 내일 저녁이나 뭐 이런 식으로 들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가가지고 확인을 한번 해봐야겠죠. 이거 뭐 토종업자로 전직을 해야 될지. 으차. 안녕 몽아. 여기 있다고 하시거든요. 여기 정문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스피커가 여기 있네. 여기 있네요. 아, 토종벌 맞네. 토종벌 맞네. 어휴, 너무 왔다 갔다 한다. 근데 어디로 왔다 갔다 하는 거지? 이 입구를 막아야 되니까 입구를 알아야 됩니다. 여기로 왔다 갔다 하네. 이쪽으로도 지금 나오려고 하고, 이 지금 이, 이 전체가 지금 비를 맞아서 불어서 지금 저쪽이 벌려진 상태거든요. 여기 이쪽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랑 지금 여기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일단 여기는 막고 가겠습니다. 눌려보자, 얼마나 다치는지. 여기를 막자 일단. 종이 가방으로. 아따 이씨, 안, 안 잘라지네. 지금 이게 유격이 있거든요. 이쪽으로 내가 여기를 막으면 아마 이쪽으로 나올 거야 애들이. 일단은 작업하기 편하게 바, 앞으로 꺼내놓고 나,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 새벽에 오면 또 건드리면 또 난리 날 테니까. 지금 이쪽으로 꺼내놓으니까 뒤쪽으로 가는 애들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일단 이쪽을 막는 작업을 한 다음에 다시 뒤로 오다가 배치를 해놓고 아침에 저 구, 이, 이 구멍만 막고 가는 걸로. 이걸로 한번 해봅시다. 이 정도 구멍이 나 있는데 요거는 저 종이로 막아야 될 것 같고, 음, 얼추 막은 것 같고, 꺼져 꺼져. 일단 내일 들고 올게 이까지 오는 큰 비닐이나 자루, 그 다음에 테이프. 그래서 내일 아침 와서 이 입구를 막고 이 전체를 비닐로 씌운 다음에 테이프로 밑을 이렇게 착착 감아 가지고 바로 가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내일 한번 다시 와보겠습니다. 근데 숯벌이 너무 많이 나오는데 이거 숯벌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이거 다 숯벌이거든요. 이거 노란, 이 검은 거 이거 굉장히 큰 거. 이거 좋은 데 있는데 굳이 이리로 다니네. 내일 보자. 지금 새벽 네 시 반인데 출발을 합니다. 지금 아니면 해 뜨고 일어나면 바로 벌들이 나오다, 나오다 보니까 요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야 됩니다. 근데 어두워가지고 촬영이 제대로 될지는 모르겠어요. 벌은 또 들고 와야 되니까 어쩔 수가 없어. 일단 가보겠습니다. 선생님 안녕? 안 나옵니다. 일단. 어이, 집 안 지키나? 지금 일단 별 문제 없이 실긴 했거든요. 근데 조금 의아한 게 어제 제가 처음 왔을 때도 좀 이상한 느낌이 있었어요. 왜냐면 숯벌이 너무 많이 날고 있어서. 최근에 토종벌 보면서 조금 깨우쳤던 게 그 집 놔두고 나가면 숯벌을 좀 많이 버려놓고 나가는 그런 경향이 있었어요. 그래서 얘들도 분봉이 나가버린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지금 좀 드네요. 이 예민한 애들이 이렇게 크게 예민한 행동도 안 하고 하는 거 보니까 벌 소리는 나요, 나기는. 들고 가서 좀 진정시킨 다음에 확인해보고, 어, 확인을 해봐야 좀 정확하게 나올 것 같아요. 일단 가봅시다.
우리 집으로 가자. It's alright.
바람 좀 쐴래? 와, 머리카락 다 날린다. 안 되겠다. 다 왔다. 원래 기존에 이 호 통 있던 자리 다시 다른 통이 왔습니다. 이제 일단은 많이 흔들렸기 때문에 조금 진정을 시키고 입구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벌들 소리는 나요 지금. 근데 막 그렇게 세력이 많다라고 보기엔 좀 애매하네요. 어제 사장님 말씀 들어보니까 한 이 년? 이 년 넘었다 하더라고요, 여기 들어온 지. 그래서 지금 분봉할 때 됐어요. 아마 분봉을 하지 않았을까. 일단 좀 이따 한번 열어봐가지고 상태를 한번 봅시다. 그래도 삼성 스피커에 들어왔네. 자, 이제 입구 한번 열어봅시다.
뭐지? 안 나오냐? 응? 안 나오는데? 뭐고? 일단 이 옆에를 다 까보겠습니다. 지금 일 위로 나오려고 해 자꾸. 여기가 지금 공기가 통하거든요. 아, 지금 일로 나오려고 해. 앞창을 한번 까보긴 해야 돼. 우와. 오케이 오케이. Yes yes yes. 아, 오케이 오케이. Yes. 와, 여기를 이렇게 뜯어내서 왔다 갔다 했습니다. 집을 이렇게 지었네. 우퍼 이쪽을 이쪽을 이용해서 집을 지었습니다. 이쪽을. 이거 어떻게 까야 되지? 여기 지금 입구 쪽에는 이렇게 벌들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 이쪽으로, 이 위쪽으로 이렇게 지금 아마 벌들이 있을 거예요. 이 위쪽으로. 그래서 이 전체를 뜯어내야 되나? 이거를 뭐 어떻게 해야지 이걸 안을 볼 수 있나? 뒷판을 뜯어내야 되나? 젖고 이래가지고 지금 상태가 안 좋은데. 구십구 년도 작품이에요. 구십구 년도 작품. 수영세무서에서 확인했어요. 오래되네. 요게 이제 어느 정도 그 바람이나 이런 걸 막아주니까 얘들이 이렇게 이 사이로 왔다 갔다 했구나. 그러니까 이 밑으로 왔다 갔다 하는구나. 어, 안에 세력이 있네. 아, 집 보인다, 여러분. 집 보입니다. 우와, 집 크다. 위까지 집이 내려왔다는 거는 이 전체가, 이 위쪽은 전체가 집일 가능성이 크겠는데. 우와, 산란도 해놓고. 어이구, 분봉은 한번 나간 것 같은데 그러게도 세력이 계속 유지되고 있네요. 아, 이 뒤로도 밀랍이 보입니다. 이 뒤에 이렇게 밀랍이 지어진 게 보이네. 일단 제가 여러 가지 생각을 좀 해봤거든요. 여기서 점검을 하려면 위를 따던가 뒤를 따던가 했는데, 뒤를 따면 뭔가 이제 감당이 안 될 것 같고, 이게 지금 그래서 여기를 뜯어낼까? 육각으로 풀어지니까 우퍼를 여기 뜯어내면 될 것 같다 생각했는데 우퍼가 생각보다 깊어요. 그래서 벌집이랑 이렇게 묶여있을 가능성이 엄청 커요. 그래가지고 제가 생각한 게 일단은 당장은 뜯지 말자. 그래서 제가 지금 쿠팡으로 내시경 카메라를 시켜놨거든요. 여기를 뚫던지 뭐 여기를 뚫던지 해서 뚫어서 뚫은 다음에 그 상, 안에 상황을 보고 어디를 뚫어야 될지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오늘 당장 작업이 안 되고 이제 이사를 했으니까 여기서 일단 좀 있어봐. 오늘 비가림 작업만 해놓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도 왔다 갔다 하고 일로도 많이 왔다 갔다 하네요. 내시경 카메라를 사왔거든요. 저거랑 일단 요 앞으로 먼저 이어볼게요. 내시경 카메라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내시경 카메라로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이렇게 요거를 이제 벌통 안에 이으면은 볼 수 있겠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 지금 세력이 많은데? 지금 초입이거든요. 이게 초입인데, 아니 산란한 것도 보이고, 아씨, 안으로 가야 되는데, 더 가야 되는데, 지금 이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생각보다 이 내시경 카메라 이 새끼 대가리 힘이 없네. 지금 위로 올라갈 수가 없어요. 지금 벌들이 자꾸 달라붙어가지고 위쪽을 파가지고 여야 돼. 그래서 이 위를 뚫어가지고 엮겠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열어볼게요. 아, 지금 내가 뚫은 데가 지, 위에까지 다 집이네. 꿀이 줄줄 흐르네. 내가 뚫어가지고. 맞네. 꿀이 질질 흐릅니다. 이쪽 이 위에까지 다 집이에요 지금. 이거 꿀 다 꿀이 묻은 거야 이거. 이, 이 상반부는 거의 다 꿀인 것 같거든요. 아, 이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옆을 다시 뚫어볼까? 와, 이까지 다 집이네. 상반부까지 다 집입니다 여러분. 이거 뭐 어떻게 열 수가 없어 이거 더 이상. 이 뒤에 벽, 바로 벽이고요. 이게 이 뒤가 벽, 벽까지 싹 집이 다 형성돼 있어. 이 위쪽은 거의 다 집이라고 보면 되고. 오케이 오케이 yes. 이까지 집입니다. 이까지. 그러니까 이렇게 집이 이렇게 형성돼 있어. 아, 이걸 뭐 집을 옮기기도 너무 힘들 것 같고, 만약 집을 옮기면 얘들이 새로 집을 짓게 해야 되는데 지금 꿀이 많이 안 나기 때문에 그것도 조금 힘들 것 같고, 아니면 사양을 하던지 그런 방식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요거는 제가 방법을 조금 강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요 위쪽은 지금 꿀도 많이 저장돼 있고 오래 묵은 꿀이 저장돼 있어요 지금. 약이야 이거. 엄청 비쌀 거예요 이거 가격. 그렇게 할 수는 없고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내부 상황을 자세하게 보려면은 이 뒷판을 따는 게 제일 좋아요 지금. 근데 뒷판도 지금 밀랍이 잡고 있어서 안 떨어져. 통째로 밀랍이 잡고 있거든요 지금. 어쩌나 이 느집을 이걸 어쩌나 이거 얘들아. 어? 구멍 낸 데는 보수해줄게. 인테리어도 요새 이런 자연 친화적인 게 유행인 거 알지? 머리를 싸매고 광고를 한번 해본 다음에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단은 한번 다시 생각을 해보자. 어, 그때 확인하고 한 이틀 정도가 지났는데 오늘 한 번만 더 마지막으로 확인해보고 카메라 내어서 아직까지 제가 어떻게 뜯어야 될지를 아직 구상을 못해서 더 확인을 해보고 그 이후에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봅시다. 내시경으로 한번 다시 살펴봅시다. 이쪽으로 한번 따보고 여기로 한번 열어봅시다. 자, 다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어이구, 집 갔다고 바로 고치러 오네. 미안타. 얘가 대가리가 힘이 없으니까 요걸 한번 이용해 보겠습니다. 옷걸이 지 뜯은 건데 옷걸이를 여기다 이렇게 테이프로 묶어가지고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좀 보인다 이제. 어, 딱 제가 예상한 대로 우퍼 있죠, 우퍼. 우퍼 아래쪽까지 집이 형성돼 있네요. 요, 요 정도까지 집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거 진짜 빡세겠다. 이거 옮기기. 어떻게 옮기지 이거? 세력이 엄청 큰 토종벌이네요. 아, 일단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어 이제 여기서는. 그래서 요, 이거는 어떻게든 뜯어야 돼요. 어떻게든 뜯어야지 내가 이 토종벌을 키우지. 여기 놔두면 그냥 여기 놔두는 것밖에 안 되고, 전문가분들이랑 한번 연락을 해보던지 해가지고 한번 요거는 한번 계획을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다음에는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 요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